환난은 인내를, 인내는 연단을, 연단은 소망을 이룰 줄 알미로다. 환난을 통해서 진짜와 가짜가 구분됩니다. 집에 불이 나보니까 진짜 중요한 것은 사람의 생명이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. 환난이 주는 인생의 유익이 있습니다. 다윗은 사울왕의 칼날을 피하여 광야길에서 10여 년 세월 이리저리 쫓김을 당하고 있을 때 동굴에도 숨어보았고 바위 틈 사이에도 숨어보았고 이 집 저 집 숨어보았습니다. 환난을 통해서 피난처는 하나님이심을 깨달아 알았기에 여호와께 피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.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의 힘이여 능력이여 피할 산성임을 깨달아 고백하고 있습니다. 환난이 여러분 인생에 유익을 줄 줄로 믿습니다.